지금 여기는 이태리 양조장이라고 약간 분위기를 약간 이태리, 이태리 느낌으로다가
그렇네. 아예 이태리 느낌이네.
근데 진짜 이태리 가면 이런 분위기인가 봐.
썸남이랑 오기에도 너무 좋고.
여기서 화덕 피자 꼭 먹어야겠네. 화덕 있어. 찐이야, 찐.
와, 우리 이태리 왔으니까 우리 식전주 한번 때리고 시작할까요? 우리 지금 술!
식전, 식전주가 뭔데?
식전에 먹는 술, 에피타이저 같은 거지.
그럼 식전주를 한번 시켜보자.
이태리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
이게 식전주 아페롤 하이볼 이걸 하면 돼요. 세 개, 세 개 갑니다.
이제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듯이 이태리 왔으니까
아, 그렇죠. 이태리 왔으면 이태리
이태리 법을 따라야죠.
식전주 먹고 이제 이탈리아 남자 한번 만나보고.
있어요? 이탈리안 남자?
이태리 남자는 내가 아니 섹시한 거
만나봤어?
<laughs> 다 잘생겼어.
다 잘생겨. 다 매너 있고.
근데 약간 친절하면은 이태리 남자 아니에요?
친절한 사람은 우리 아빠. 우리 아빠 그랬어. 세상에 공짜 친절은 없다. 우리 아빠 그랬어.
어, 맞아. 그건 맞아.
어쩐지 남자들 다 나한테 싸가지 없게.
식전주, 식전주도 식전주인데 이따가 이거 식전주 먹고 여기가 또 보이시죠?
<laughs>
수제맥주의 발견. 여기가 수제맥주가 기가 막히대요.
아, 우와.
나 수제 맥주 진짜 좋아해.
안주, 그러니까 안주를 뭐 시킬까?
우선 피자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시그니처 이태리, 이태리 피자? 네. 요거?
담기.
아, 메인 메뉴를 시켜줘야죠.
어, 메인 메뉴 봅시다.
시그니처 이태리 스킨, 치킨 슈트.
어, 시그니처 하자. 어, 이거, 이거 시키자. 이태리 양조장볼?
약간 치즈볼이네.
뭐?
어,
아니 여기는 메뉴가 피자랑 스튜 이런 거 막 오징어 프라이 이런 거 때문에 배도 채우면서 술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어, 이, 이태리 사람이신가?
<laughs>
아, 아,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먹어보자.
자, 식전주 짠! 메, 메, 메르스 볶음.
메르시 볶음?
메르스 볶음.
진짜? 그게 있어?
내가 진짜 무식한 너희들하고 같이 다니는 게 너무 힘들다.
Merci beaucoup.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맛있어?
약간 이게 볶아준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에피타이저처럼.
그러니까.
배고파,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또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오만 이벤트를 해가지고 팬미팅을 했어요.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구독자분들이 또 꽤 오셔가지고.
구독자분들은 아니지, 이제 개깔라분들이지.
아, 맞네.
아, 그치?
또 애칭이 생겼잖아.
아, 맞네.
맞아요.
어, 객관라들.
맞네. 개깔라들, 개그우먼 깔라들, 개깔라들.
맞아.
어땠어요? 이벤, 아니 그 오만 할 때 어땠어요? 기분이? 저는 진짜 내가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그리고 막 진짜 거기 막 반차 쓰고 오고 막
아, 그니까.
그러니까 맞아.
지방에서 올라오고 이러니까.
막 다 울산에서
안동, 안동 계시고.
그래서 그걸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맞아.
진짜로. 어, 어.
털어야겠다.
예, 우리는 이제 그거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마시고 열심히 떠들면 되니까.
열심히 취하고 열심히 떠들면 됩니다.
예.
그래요.
맞아요.
자, 우리 그러면 구독자분들과 한번
개깔라, 한잔해.
개깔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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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깔라들.
아우.
와우.
어, 스튜다. 우와. 우와.
어, 아.
아.
오.
아.
음.
그래.
우와, 이거야, 이거.
어머. 생각보다 크다.
자, 짠.
<laughs> 마셔.
마셔.
아, 너무 귀여워.
음. 역시 수제 맥주는 달라.
어! 아이피에이 과일향.
어. 한번 이때 안주를 한번 먹어보자고요, 스트를.
아, 한번 먹어보자. 응, 먹어요.
음.
스파게티인데 더 진짜 약간 꾸덕하면서 약간 매콤한 느낌? 약간 이거는 약간 소주 안주에 딱 좋을 그런 느낌.
음, 음.
음! 잠깐만. 아, 내가 영상을 보니까 내 먹는 모습이
어? 아니, 나는 언니가 무슨 말 하는지 몰랐거든?
어.
되게 이유로.
내가 먹는 거를 너무 이렇게 먹더라고.
뭐, 거의 뭐.
어, 이제부터 이쁘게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어.
어, 예쁘게 한번 먹어보자. 나 예쁘게 한번 피자를 먹어야 돼.
진짜 맥주에는 또 피자죠.
그래, 피자죠.
와.
일단 먹어볼게요.
자꾸 이거 또 맛있게 먹고 싶은데.
예쁘게 먹으라고.
언니 예쁘게 먹는다며.
아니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또 좋아할 만한 아주 솔깃한 소식이 있어요.
어떤 소식이야?
뭔데요? 미팅이에요?
어떤, 어떤.
또 우리 술꾼 개그우먼들이랑 어울리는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어! 와, 뭐야, 뭐야.
와, 우리 요즘 품 좋다. 우리 오.
미쳤다. 그니까 피피엘 많이 주세요.
술꾼 폼 좋다. 많이 주세요.
폼 미쳤으니까 지금.
뭔데요? 빨리 말해봐요.
뭔데? 그래서
바로바로 우리들의 밤 생활을 책임져줄 은밀한 기구 성인용품 우머나이저. 지금 생긴 거는 약간 어색하잖아요. 뭐, 이게 뭐지?
궁금해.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와. 어때요? 그립감 어때요?
되게 보들보들한데요?
만져봐도 되나요?
나도 만져볼래.
어, 만져보세요.
어. 어, 소리도 나.
어, 언니 귀가 좀 약간 언니의 성감대인가 보다.
<laughs> 아, 진짜로 귀 해봐.
어, 그러네.
그치?
어, 진짜로?
뭔가 약간 이상한 느낌이 야릇해져.
오. <laughs>
와, 이거 근데 되게 자극 많이 오겠다.
그러니까. 되게 잔잔바리로 이렇게 계속 올라와, 잔잔바리로.
어.
이 친구가 그 섹스토이 중에 샤넬이래요. 섹스토이계의 샤넬.
이게 찐 후기가 남친이 여자친구 선물해줬는데 뭐라 해야 되냐, 약간 희대의 걸작? 희대의 걸작이라고 여자친구가 너무 만족을 한 작품이래요.
희대의 걸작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런 거 있잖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거. 그래서 어, 계속 생각난다 이거지.
아, 그지?
이게 또 그 아까 얘기 하나가 얘기했듯이 섹스토이 우머나이저계의 샤넬이라고 하잖아요.
응?
그만큼 차원이 다르대요.
근데 여기 브랜드는 익히 알고 있어요, 사실.
아, 그래요?
네, Touch my body가 아니라 Touch your body.
어, touch your body.
바디에서 나오는 우머나이저. 객갈라 여러분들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주시거나 또 여성 객갈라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그죠. 좋을 것 같아. 할 때.
터치 유어 바디 정품. 어. 정품이에요.
이게 뿌려먹는 게 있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림이다!
아우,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아, 시끄러워 죽겠어.
연예림이다!
안녕하세요, 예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인사해. 내 선배야.
뭔데, 뭔데? 너 남친이야?
내 남자친구.
아, 진짜?
남자친구다.
오늘 오늘 일 일이거든.
뭔데, 뭔데? 일렉트로닉 남친?
오! 혹시 사용해본 적 있어요?
아니, 사용해본 적은 없는데 약간 다들 익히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반려기구.
우리 연예림 씨가 또 우리 술꾼 개그우먼에 나왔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어, 카메라가 되게 많아. 여기 대기업이야.
아니 이렇게 죄송한데 마이크 빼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목소리가 너무
목청이 너무 커요.
진짜 언니 목소리 이태리까지 들린대요.
이태리까지? 아, 여기 이태리 아니야?
무슨 어떤 거 좋아해?
저는 맥주요.
맥주? 그럼 여기 또 수제 맥주 맛집이어가지고.
저는 맥주 시키기 이거 하나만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제가 유리 언니를 처음 봤을 때, 아, 이거 얘기해도 돼요?
네?
뭐, 뭐, 뭐. 아, 이거 별 얘기는 아니에요.
뭔데요?
별 얘기 아니에요.
어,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제가 유리 언니를 처음 만난 날이었어요. 처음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야. 아, 너무 부럽다.
어.
가슴 너무 크시다. 어떻게 가슴도 큰데 얼굴도 그렇게 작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 애기 엉덩이 가슴이야. <laughs> 갑자기 가슴을 보여주는 거야.
찐으로?
아니, 주차장에서 나한테 은, 은밀하게 이렇게.
초면에.
오.
내가 진짜 그랬어.
어, 그래서 근데 정말 보들보들 정말 미안해.
그 또 만졌어, 초면에. <laughs>
아, 맞네. 와, 옛날 생각난다.
그래서 정말 이 언니는 다 가졌다. 정말 배가 아팠지 뭐야.
배가 아프면 수제 맥주를 먹어야지 뭐야.
좋아. 나 그러면은 어떤 맥주를 먹을까? 어, 나 코젤 다크 먹을래.
어제 맛있는데 진짜.
거기 시나몬 가루 뿌려져 있는 거.
아, 어, 알지 알지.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지 그지.
뭐야, 둘이 쿵짝이 잘 맞네.
아, 근데 우리 나랑은 워낙 이제 예림이랑 친한 거는 이제 알고, 여기도 케이비에스 또 선후배기도 하고 또 친하기도 하고, 여기는 아, 어떻게 아시나요?
케이비에스 선후배. 저희는 초면이에요.
친하시나요?
초면은 아니야. 한번 만났었어.
언제?
승희 선배님이 우리 만나라 그래서 한번.
아, 그때 그분이 유리님이었어.
어, 응.
아, 죄송해요.
<laughs>
아, 그때 만났었구나.
둘이 어색한 것 같으니까 애기 엉덩이 한 번씩 보여주고 친해졌으면 좋겠어.
애기 엉덩이요?
근데 이분은 또 애기 엉덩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 왜 말도 그렇게 해?
아니 아니 오해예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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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냐면은 저는 안 봤으니 애기 엉덩이가 아니라 성인 엉덩이일 수도 있잖아.
아, 그, 그지. 그럴 수도 있지.
그 칸초 두 개 붙여놓은 거 같거든.
잠깐만. 와, 이거 맛있는 거.
Bonjour? 아, 이탈리아어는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이태리어는 뭐죠? 근데 죄송합니다.
근데 너가 얘기하니까 도망간다. 도망가신다.
자, 먹어보자.
이거 뭐 있지 않아? 외치는 거? 마셔 병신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마셔 이년아. 마셔 이년아.
그러면 예림이 이번에 그 범죄도시 나온 거 썰을 한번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 너무 궁금해.
오디션을 어떻게 본 거야?
놀라지 마세요. 마동석 오라버니가 드립팩토리 열혈 팬이셨던 거야.
나 이거 들었어. 나 소문 들었어.
유튜브를 보다가 나랑 혜지가 같이 유튜브를 하던 그 시기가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보고 얘 둘이 너무 어울리겠다.
어. 어.
너네들이 오디션을 한번 봐라.
오히려 봤어. 뭔가 눈빛이 안 좋길래 어, 저희 시체 역할이라도 할게요. 이러면서 개그맨들은 또 그 기지가 발리잖아.
그치 그치 그치.
막 분지에 몰리면 막 이렇게 모든 막 치잖아. 막 살겠다고 막 아직까지 우와 막 이러면서 막 별의별 드립을 다 쳤어. 그러고서 며칠 뒤 캐스팅 됐어. 어머, 감사합니다.
이 정도 액팅이면 나도 뽑겠다 이게.
어떻게 괜찮았어요?
질문하기가 무서워요.
<laughs> 살겠다고 막 아직까지
그래서 제가, 제가 또 예림이랑 지금 안지 얼마 됐지? 내가 거의 십 년 가까이 예림이랑 알았는데 원래 또 클럽, <laughs> 클럽에서 또 자주 또 모였었잖아요, 저희가.
십 년이죠? 그죠 그죠 그죠.
그때가 이제 신드롬 <laughs> 많이 갔었고
선샤인 호텔 지하에 신드롬이 핫할 때예요.
거기서 아주 재밌게 또 이렇게 재미지게 놀았죠.
정말 재밌게 놀았죠. 그때는 일주일에 한 진짜 여섯 번은 갔던 것 같아요.
진짜로.
예슬이랑 언니랑 우리 언니, 심지어 나, 내 친언니까지 같이 놀았어.
아, 진짜?
우리 친언니는 나랑 같이 맨날 클럽을 갔어요.
와.
결혼하기 전에.
어.
오해하지 마세요. 형부도 알아요.
네, 형부도 알아요, 형부도 알아.
악플 무섭습니다. 예. 형부도 알아요. 형부도 알아요. 형부랑 같이 갔어요, 클럽을. 저는 늘 생각하는데 저는 술을 그렇게 자, 주량이 높진 않아요. 많진 않은데 신나니까 텐션이 높아지니까 막 먹는 거야. 우와! 취해. 늘 취해. 늘 그렇듯. 나는 그 시끄러운 클럽에서 자. 소파에. 근데 그날은 화장실에서 잠이 든 거야. 예림, 예림, 아, 아!
어, 생각났다.
이렇게 한 거지. 그지?
그래서 물 뿌리지 않았어.
그래서, 그래서 물을 팍!
위에서?
그래도 안 일어났어. 예슬이가 옆칸 탔어. 그래서 깨웠어.
맞아, 맞아.
그래서 깨웠어.
아니 물을 맞고도 안 일어났어?
안 깼다니까?
저? 취한 애가 힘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그때가 한 남자 세 명에 여자 여섯 명이 들었나? 걸리버 여행기 알지?
어, 그거 책 알아.
걸리버 여행기처럼 어.
책. 어, 책, 책 알아.
아니 근데 그 누구 하나 예림이가 이제 헌팅이라서 남자랑 나갔다라고 생각 안 하고 화장실에서 자겠다라고 생각한 게.
어, 생각 안 하고, 그냥 어디 가요? 어.
강남 클럽을 자주 갔잖아요. 근데 강남이 느낌이, 그러니까 홍대도 클럽이 많잖아.
어.
약간 어떤 느낌을 더 좋아하는지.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홍대는 약간 힙스러.
맞아.
그리고 약간 힙존이, 힙합존이 있어. 이 느낌이 약간.
어, 맞아, 맞아, 그냥. 어, 맞아, 맞아, 그냥.
그리고 얼굴 잘 안 보이고 약간.
어, 맞아, 맞아.
근데 강남은 약간 좀 약간 살랑살랑해.
그리고 다 붙는 옷에다가 약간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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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느낌이야.
이 느낌이야. 강남은 이 느낌이야.
우와 우와 이게 강남이래.
그치 그치. 강남 이 느낌. 그리고 그치 그치. 강남 이 느낌이야.
그리고 약간 골반을 흔들어.
왜 고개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안 아파요?
집에 가면 알아. <laughs> 알아. 알아. 파스 붙이지. 그렇게 해야 돼. 클럽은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여자들은 시간대별로 다 달라져요. 열두 시에는 이제 클럽이 약간 좀 무르익기 직전이야.
어.
그래서 열두 시에는 예쁜 척을 계속해. 끼를 부려. 약간 살랑살랑해. 약간 요렇게 해야 돼. 끼만 부려, 끼. 그리고 약간 나를 쳐다봐. 보다가 가면은 그리고 핸드폰 보기도 꼭 해야 돼.
아, 어, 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
여기는 계속 움직여.
골반은 힘이 안 돼. 나 잘 흔든다. 이거 보여줘야 돼. 약간 세 시에는 급해.
와, <laughs> 우와, 격해졌다.
약간 격해져. 세 시에 격해져.
어, 어.
격해져서 약간 공격적으로 나가. 몇 명 왔어요?
아, 먼저 리드하구나.
약간 리드를 해야 돼.
어.
네 시, 다섯 시에는 애들이 몸이 너무 구려져.
아, 없어. 아, 갔구나, 갔구나.
네 시, 다섯 시에는 이미 괜찮은 애들은 싹 다 빠졌어. 여섯 시가 중요해. 여섯 시에는 이미 꽐라야.
빨라. 이미, 이미.
나가면 해장국이야.
어, 어.
화장실이거나 해장국집이거나.
보이지도 않아. 되지도 않아. 어.
누구야? 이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오늘 엠씨 안 볼래요. 못 보겠어요.
야, 이거 끝나고 클럽 가자. 나도, 나도 육 년 동안 안 갔거든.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디지? 우와, 반가워요.
우와.
어머, 어떡해. 우아밖에 안 나와? 우아밖에 안 나오네.
이젠 취하면 다음날 아파요.
나 방금 이렇게 감싸줄 뻔했어.
우리 짠 한번 하면
아, 와.
아, 이거 뭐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니까 눈 보는데 자꾸 뺑글뺑글 돌아, 내가.
나는 바지를 아까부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전신 스타킹?
오.
올 시스루.
아, 저, 아니, 근데 둘이 뚜에다가
우리가 모두 그 젖꼭지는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어, 젖꼭지는 있잖아요.
마셔, 이년아.